그날은 한 달에 두 번 있는 귀한 휴무날이었다. 저녁 7시쯤 기다렸다는 듯 전화벨이 요란하게 울렸다. 여보세요? 수화기 너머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네. 저 김소희예요. 가게 앞에 도착했는데 어디세요? 아, 그래요? 제가 앞으로 바로 나갈게요. 전화를 끊고 서둘러 가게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다. 그녀는 2년 전 이혼한 친구의 아내였다. 보험 일을 시작했다는 소식을 듣고 가게 보험을 들어볼까 싶어 수소문 끝에 어렵게 연락이 닿아 드디어 오늘 만나게 된 것이었다. 저 멀리 짙은 검정색 신형 그랜저 한 대가 번쩍이는 비상등을 켜고 마치 흑조처럼 유유히 가게 앞으로 미끄러져 들어왔다. 보험일 꽤 잘 풀리나 보네. 속으로 슬쩍 질투심을 느끼며 그녀를 기다렸다. 잠시 후 차문이 열리고 남색 투피스 오피스룩의 흰 블라우스를 깔끔하게 차려입은 그녀가 조심스럽게 차에서 내렸다. 또각또각 경쾌한 구두 소리를 내며 내 앞으로 다가와 환한 미소와 함께 인사를 건넸다. 그녀는 여전히 이쁘고 매력적이었다. 솔직히 그녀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던 차에 보험은 핑계였는지도 모르겠네요. 창식 씨, 오랜만에 뵙네요. 소희 씨가 맞아요? 얼굴이 너무 좋아지셔서 못 알아볼 뻔했네. 어색한 미소와 함께 인사를 주고받고 가게 안으로 함께 들어섰다. 요염하다고 해야 할까? 아니면 농염하다고 해야 할까? 그녀를 사적으로 몇 번 본 적은 있지만 얼굴만 수수하게 예쁘다고만 생각했지. 몸매가 이렇게까지 훌륭한 줄은 미처 몰랐다. 뒤태가 장난이 아닌 거다. 몸에 착 달라붙는 스커트 때문에 가게 안으로 걸어 들어가는 뒷모습은 그야말로 시선을 강탈하는 듯했다. 마치 예전 여자친구가 볼링 치던 모습에 첫눈에 반했던 것처럼 말이다. 이쪽으로 앉으시죠. 차 한 잔 드릴까요? 네. 시원한 걸로 아무거나 주세요. 창식 씨도 요즘 아주 좋아 보이시네요. 그녀는 결혼 전이나 이혼 후에도 늘 밝게 웃으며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묘한 매력이 있었다. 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소희 씨랑 헤어지셨다는 이야기는 들었어요. 창식 씨는 워낙 성격도 좋으시니 금방 좋은 인연 다시 만나실 거예요. 하, 그런가요? 그러기엔 벌써 1년 넘게 솔로 신세를 못 벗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요? 그럼 제가 소개팅이라도 한번 알아봐 드려야겠네요. 가벼운 농담을 주고받는 사이 그녀는 서류 가방에서 주섬주섬 보험 관련 서류와 책, 태블릿 PC 등을 꺼내 테이블 위에 펼쳐놓았다. 혹시 가게 평수가 어떻게 되죠?
응, 대략 40평쯤 될 거예요. 그렇게 정신없이 보험 계약 청약서에 사인을 하고 있는데 그녀가 먼저 보험 드신 기념으로 저녁 식사라도 같이 하실래요? 라며 뜻밖의 제안을 해왔다. 저녁을 사준다는 말에 기쁜 마음으로 근처 해물탕집으로 향했다. 소주 두 병을 시켜 마셨는데 술이 조금 들어가자 그녀의 얼굴이 발갛게 달아올랐다. 단둘이 술잔을 기울이는 것은 처음이라 묘한 설렘과 함께 순간 그녀가 이성으로 느껴지기 시작했다. 술을 왜 이렇게 많이 마셔요? 어느새 소주 한 병을 더 시켜 내가 거의 다 마셔버렸다. 오랜만에 소희 씨를 만나 기분이 좋아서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른 채 횡설수설 변명을 늘어놓았다. 참나, 술 마셔서 신나셨으면서 왜 또 딴소리래. 호호호. 기분 좋게 웃는 그녀의 모습에 나도 따라 웃었다. 술 기운이 살짝 오르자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말이 툭 하고 튀어나와 버렸다. 소희 씨, 솔직히 오늘 소희 씨 몸매가 정말 끝내준다는 걸 처음 알았네요. 말을 마치기가 무섭게 나도 모르게 그녀의 몸매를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저 정도 몸매라면 매일 봐도 질릴 틈이 없을 것 같았다. 도대체 친구 녀석은 왜 이렇게 매력적인 여자를 두고 이혼을 했을까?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았다. 호호. 글쎄요. 그 사람은 워낙 보수적인 사람이잖아요. 옷차림 문제로 얼마나 많이 싸웠는지 몰라요. 들어보니 과연 친구 녀석은 결혼 생활 내내 그녀의 옷차림에 대해 사사건건 간섭하고 통제했던 모양이었다. 어머, 창식 씨. 설마 저한테 반하신 건 아니시죠? 저 이러면 정말 곤란해져요. 그녀 또한 만만치 않은 여자였다. 내가 술기운에 용기를 내어 겨우 꺼낸 말에 오히려 그녀는 더 대담하고 자극적인 질문으로 되받아치는 것이 아닌가. 반했냐는 그녀의 도발적인 질문에 나는 순간 당황했지만 솔직하게 많이는 아니고요. 아주 살짝 끌리는 정도? 라고 얼버무렸다. 내 어정쩡한 대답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그녀는 얄미운 눈빛으로 나를 흘끗 쳐다보며 반했으면 반한 거지. 살짝은 또 뭐예요? 라고 핀잔을 주듯 말했다. 그렇게 가벼운 농담과 장난을 주고받는 사이 어색했던 분위기는 어느새 사라지고 우리는 조금 더 깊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농담인지 진담인지 헷갈리는 아슬아슬한 대화가 오가고 술잔은 계속 비워지고 어느덧 시간은 1차, 2차, 3차를 훌쩍 넘어 새벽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어요. 소희 씨도 꽤나 술이 올랐는지 얼굴은 발갛게 달아오르고 말투도 살짝 꼬부라지는 것이 영락없는 만취 상태였죠.
아이고, 소희 씨. 이제 그만 일어나시죠. 대리 불러드릴게요. 소희 씨도 비틀거리며 따라 일어서는데 어라 휘청 하더니 제 어깨에 그대로 기대는 겁니다. 어머, 죄송해요. 술이 너무 올랐나 봐요. 소희 씨가 애교 섞인 목소리로 웅얼거렸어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훅 하고 올라오는 야릇한 기운. 이 여자 술 취하니까 완전 딴판이네. 아까 그 조신하던 소희 씨는 어디 가고 완전히 앙큼한 여우가 따로 없잖아. 대리를 불러 소희 씨를 조심스럽게 태웠죠. 근데 요즘같이 험악한 세상에 만취한 여자를 혼자 보낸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집까지 바래다 주기로 했죠. 집이 어디시죠? 기사님에게 주소를 말하고 뒷좌석에 앉아 소희 씨를 봤죠. 얼굴은 발갛게 달아올라 더 섹시해 보이고 살짝 풀린 눈은 몽롱한 듯 하면서도 유하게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었어요. 순간 끈적하고 야릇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어요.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가 귓가에 쩌렁쩌렁 울리는 듯했죠. 나도 모르게 침을 꿀꺽 삼켰네요. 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드는 여자가 만취한 상태로 정신을 못 차리고 내 어깨에 기대고 있는데 어떻게 한번 들이대볼까? 속으로 이런저런 궁리를 하고 있었죠. 귓가에는 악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골뱅이다. 말로만 듣던 술 취한 골뱅이. 찬스가 눈앞에 나타난 거야. 머릿속에 온갖 생각들이 폭풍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드디어 소혜 씨 집 앞에 도착을 했네요. 여기 맞죠? 제가 어깨를 잡아 부축하려는데 소희 씨가 갑자기 제 손을 잡더니 저를 빤히 올려다보는 겁니다. 그 촉촉한 눈빛에 저는 순간 넋을 잃고 멍하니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저 오늘 창식 씨 덕분에 너무 즐거웠어요. 소희 씨는 작게 속삭이듯 말하며 제 품에 안겨오더군요. 일부러 술 취한 척 연기를 한 거였어요. 아마 그녀도 남자가 필요했나 봐요. 어라? 이거 지금 나한테 들이대는 건가? 살짝 당황했지만 몹시 바라던 순간이었죠. 심장이 미친 듯이 쿵쾅거리고 온몸에 짜릿한 전율이 흘렀고 저는 순간 이성을 잃고 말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6살 미혼 남성입니다. 결혼을 전제로 3년 넘게 만나던 5살 어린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내년쯤 결혼하자고 약속까지 한 사이였죠. 사귀는 동안 사소한 다툼조차 없었고 주변 사람들도 보기 좋다고 인정하는 커플이었네요. 친구 따라 간 볼링 모임에서 처음 만났는데 그녀가 청바지를 입고 볼링 치는 모습을 뒤에서 지켜보는데 몸매가 아주 지리더군요. 성큼성큼 스텝을 밟더니 스트라이크를 치고 긴 머리를 휘날리며 웃으며 돌아서는데 얼굴도 참 하게도 생겼더군요. 순간 첫눈에 반하고 말았죠. 그렇게 인연이 되어 일주일에 최소 3번씩 볼링을 치며 그녀를 만났고 결국 3개월 만에 사귀게 되었죠. 그런데 작년 여자친구의 친한 친구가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 결혼 3년 차에 두 살배기 아들을 둔 한창 좋을 때였는데 말이죠. 여자친구는 친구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너무 힘들어했고 옆에서 지켜보는 저도 안타깝고 슬펐습니다. 여자친구에게 말은 못했지만 저 역시 비슷한 아픔을 겪은 적이 있었기에 그 친구의 마음이 더 잘 이해가 되었죠. 장례식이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여자친구는 사망한 친구의 사후 처리 문제로 친구 남편을 자주 만나더군요. 저는 실의에 빠진 여자친구에게 먼저 데이트하자고 하기가 미안해서 여자친구가 먼저 만나자고 할 때만 만났네요. 그렇게 2달 가까이 회사와 집만 오가며 지냈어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 여자친구는 거의 매일같이 친구 남편을 만나더군요. 제가 연락해서 자기 어디야? 라고 물으면 친구 집이거나 친구 남편과 밖에서 밥 먹고 있어. 카페에서 차 마시고 있어 라는 대답이 돌아왔어요. 저는 친구 남편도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생각하며 여자친구가 잘 챙겨주는 것이라고 믿고 깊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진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친구 사고 이후 여자친구와 만나는 횟수는 일주일에 한 번, 그 다음부터는 보름에 한 번 정도 보는 식으로 줄어들었죠. 점점 멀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슬픔에 잠긴 사람에게 꼬치꼬치 캐묻는 것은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냥 믿고 기다릴 수밖에 없었네요. 하지만 몇 달이 지나도 여자친구는 여전히 친구 집안일을 챙겨야 한다며 늘 바빴어요. 문제는 3살 된 아이였습니다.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정말 인형처럼 귀엽고 예뻤어요. 특히 여자친구가 그 아이를 무척 예뻐했습니다. 엄마가 하늘나라로 간 후 여자친구가 아이를 돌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친구 남편과도 자주 만나게 되었고 저와 함께하는 시간은 줄어든 거였죠. 어느 날 죽은 친구 남편이 술에 취해 여자친구에게 너무 힘들다. 아이 돌봐줄 사람도 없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는 카톡 메시지를 보낸 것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부터인가 여자친구 차에는 항상 아기 카시트가 설치되어 있더군요. 또 한 번은 밤 11시가 넘어 데이트를 하던 중 아이가 계속 울고 그치지 않는다는 연락을 받고 여자친구는 급하게 가봐야 한다며 거의 보름 만에 데이트를 뒤로하고 뛰쳐나가듯 가버리더군요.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나는 여자친구에게 대체 무슨 존재인가? 점점 관계가 끝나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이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전화하며 기분 상한 티를 냈더니 여자친구가 미안했는지 친구 남편이 저를 보고 싶어 한다며 셋이 함께 저녁 식사를 하자더군요. 바로 다음 날 퇴근 후 셋이 저녁을 먹었는데 식사 자리에서 여자친구와 친구 남편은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듯 둘만 아는 친구 이야기를 나누고 지난주 둘이 갔던 식당이 여기보다 맛있더라. 다음에 만나서 먹을 메뉴를 정하자. 밥 먹고 드라이브 가고 싶다는 등의 이야기를 둘만 주고받더군요. 여자친구는 맞장구를 치며 웃었고 오랜만에 보는 밝은 모습에 순간 놀랐습니다. 아니, 놀랐다기보다 충격에 가까웠죠. 제 앞에서 늘 우울한 모습만 보였기에 웃음을 잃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저는 불편한 분위기에 굳이 대화에 끼어드는 것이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조용히 밥만 먹었네요. 최근 여자친구의 태도가 미묘하게 달라졌다는 것을 느꼈어요. 사람의 감이란 게 있잖아요. 아무래도 두 사람 사이에 뭔가 일이 생긴 것 같았네요. 거의 반년 가까이를 마치 부부처럼 붙어 지냈으니 한창 나이에 정분이 안 드는 것이 오히려 이상할 정도였으니까요. 여자친구는 연락도 잘 받지 않았고 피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남자 목소리가 들리는 상황에서도 제게 친구랑 있다고 둘러대며 금방 갈게 라고 통화하는 것을 들었거든요. 반년이 넘는 시간 동안 변하지 않는 여자친구의 모습에 저 또한 점점 지쳐갔죠. 처음에는 아내와 사별한 친구 남편이 안쓰러워서 위로하려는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친구는 저에게 소홀해지고 무슨 일이든 친구 남편과 상의하고 저보다 그 남자를 훨씬 더 자주 만나 챙기는 모습에 서운함을 느꼈습니다. 서운한 마음을 내비치면 여자친구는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며 지금 상황이 얼마나 힘든지 이해해야 한다. 이런 것도 이해 못해주면 평생 함께할 수 있겠냐며 오히려 저를 몰아세웠거든요. 마치 친구의 죽음이 무적 광패처럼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야기를 꺼내면 저 역시 할 말이 없었으니까요. 결국 여자친구를 만나 솔직하게 이야기했죠. 친구 때문에 힘든 건 알겠지만 옆에 있는 내 생각도 좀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산 사람은 살아야 하지 않겠냐며 나 몰래 친구 만난다고 하면서 그 남자 만나러 가는 것도 다 알고 있었다. 주말마다 그 집에서 지내는 것도 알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모르는 척 넘어가려고 했지만 그러다 우리 사이가 더 나빠질 것 같아 솔직하게 털어놓고 싶었다. 늦어질수록 서로에게 상처만 남을 것 같으니 앞으로 어떻게 할지 진지하게 이야기해보자고 했습니다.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알았는지 여자친구는 울기 시작했어요. 오빠가 그렇게 힘든 줄 몰랐다. 자신도 친구 때문에 힘들고 형부가 안쓰럽고 친구가 떠나기 전 자신에게 조카를 부탁해서 그랬다며 울먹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빠에게 더 집중하도록 노력하겠다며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군요. 여자친구의 사과를 들으니 꽉 막혔던 감정이 한순간에 뻥 뚫리는 듯 시원했습니다. 오히려 여친의 순수하고 고운 심성을 몰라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제가 미안해지는 순간이었어요. 그러고 이틀 뒤였나 갑자기 그녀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잘 지내보자고 했으니 이번 주말을 같이 보내자는 말을 하려나? 연애 초처럼 괜히 설레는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는데 전화 받자마자 그녀가 한숨을 푹 쉬더니 갑자기 헤어지자는 거예요. 앞으로도 그 집을 계속 챙겨야 할 것 같다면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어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남자가 사별하고 너무 힘들어할 때 술을 잔뜩 마시고 새벽에 제 여자친구에게 연락해서 만나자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 집에서 만났는데 외롭다 힘들다 넋두리를 하다가 갑자기 제 여자친구를 끌어안고 엉엉 울더래요. 그렇게 울다가 둘 다 잠이 들었는데 어쩌다 보니 선을 넘어버린 거죠. 그러고 나서도 이번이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이야 하면서 울면서 매달리는 남자를 매몰차게 뿌리치지 못하고 결국 몇 번 더 그 짓을 반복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저보다 그 남자가 더 좋았던 모양이죠. 한마디로 이틀 만에 저를 버리고 그 남자를 선택한 거였어요. 저를 버리고 가면 그 남자가 책임을 진다고 했겠죠. 그 후로 그녀와는 연락조차 되지 않았고 결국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뜻밖의 연이은 사건들로 이별을 겪고 충격을 받아서 한동안은 도저히 일에 집중할 수가 없었네요. 결국 다니던 회사까지 퇴직하고 반년 넘게 집 안에만 틀어박혀 사회와 완전히 단절된 채 지냈어요. 이런 걸 은둔형 외톨이라고 부르더군요. 다행히 심각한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당장 돈이 떨어지고 밥벌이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 어느 정도 정신을 차리게 되더군요. 그러고 나서 이 일 저 일 닥치는 대로 해봤지만 갈피를 못 잡다가 우연히 친구 녀석이 하던 포장마차 스타일의 술집을 넘겨받게 되었죠. 매일 똑같이 흘러가던 권태로운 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활력을 불어넣어 줄 여자가 나타난 거예요. 바로 제 친구 녀석과 이혼한 이름이 소희라는 여자였죠. 그녀는 친구 녀석과 결혼 6년 만에 힘겹게 이혼을 했어요. 결혼 후 바로 아이를 갖길 원했지만 3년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자 함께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두 사람 모두에게 특별한 문제는 없다는 진단을 받았다고 했다. 배란유도제도 여러 차례 복용해보고 몸과 마음이 지쳐가는 힘든 시험관 시술까지 시도했지만 매번 실패로 돌아가면서 두 사람은 점점 지쳐갔다고 한다. 둘만 살아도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어. 우리처럼 아이 없는 부부들도 많잖아. 저 사람들처럼 우리도 노력하면 언젠가. 애써 희망을 이야기했지만 시댁 식구들의 끊임없는 압박은 그녀를 더욱 힘들게 했다. 시댁에 갈 때마다 시어머니는 요즘 세상에 혼전임신으로 결혼하는 사람도 수두룩한데 너는 어째서 남들처럼 임신도 못하니? 라며 노골적으로 비난했고 심지어 시아버지는 아예 아이 소식 없을 거면 이제 집에도 찾아오지 마라. 내가 우리 집안 대를 끊어놓는 몹쓸 년이라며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폭언까지 서슴없이 내뱉었다고 한다. 결국 좁혀지지 않는 가족 간의 갈등과 뜻없는 상처 속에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그녀는 이혼이라는 힘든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그렇게 두 달쯤 시간이 흘렀을까. 평소처럼 그녀와 톡을 주고받던 어느 날 밤, 갑자기 그녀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밖에는 장대비가 쏟아지고 요란한 천둥 번개 소리가 온 세상을 뒤흔드는 밤이었다. 혼자 집에 있는데 너무 무섭다는 떨리는 목소리였다. 오빠, 뭐 해? 시계를 보니 새벽 2시가 훌쩍 넘은 시간이었다. 방금 가게 정리하고 집에 막 들어왔어. 무슨 일 있어? 나 지금 혼자 너무 무서워서 그러는데 혹시 우리 집으로 잠깐 와줄 수 있어? 그날은 가게 일이 늦게 끝나는 바람에 몸이 천근만근 무척이나 피곤했던 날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집으로 와줄 수 있냐는 떨리는 목소리에 나도 모르게 가슴 한켠에서 야릇한 기대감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택시를 잡아타고 그녀의 집으로 향했다. 늦은 밤, 어색한 분위기 속에 족발을 시켜놓고 소주잔을 기울이다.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또 한 번 넘어버리고 말았다. 하지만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고 난 후 나는 애써 냉정함을 되찾으려 노력하며 확실하게 선을 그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선을 긋고 싶었다. 우리는 사귀는 사이 아니에요. 그냥 편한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 단호한 말에 그녀는 순순히 알았어요 라고 나지막이 대답했다. 그런데 얼마 전 뜬금없이 그녀에게서 다시 전화가 걸려왔다. 수화기 너머 잔뜩 상기된 목소리로 자신이 임신을 했다는 믿기 힘든 말을 전해왔다. 네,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 임신했어요. 임신이 절대 불가능하다고 했던 그녀가 임신이라니. 그것도 딱 한 번의 실수로. 나는 도저히 이 상황을 믿을 수가 없었다. 당혹감과 혼란스러움에 머릿속이 하얗게 비워지는 듯 했다. 소희는 어렵게 찾아온 아이라고 했다. 하늘이 주신 선물이라며 어떻게든 꼭 낳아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다. 그녀의 단호한 태도에 나는 솔직히 조금 부담감을 느꼈다. 정식으로 사귀는 사이도 아니었고 더군다나 친구의 전 와이프라는 복잡한 관계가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기 때문이었다. 솔직히 신경이 쓰이지 않을 수 없었다. 하지만 소희가 싫었던 건 절대 아니었다. 오히려 예쁜 얼굴에 글래머러스한 몸매는 딱 내 스타일이었다. 솔직히 그녀에게 끌리는 마음이 컸다. 다만 복잡하게 얽힌 관계 때문에 애써 마음을 숨기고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 그녀를 밀어내려고 했던 것뿐이었다. 하지만 소희는 물러서지 않았다. 아이를 낳는 것은 물론이고 나와 결혼까지 하고 싶다는 적극적인 자세를 보였다. 그녀의 진심이 느껴지는 눈빛과 아이를 향한 간절한 마음은 점점 굳게 닫혀있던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하였고 고민 끝에 나는 복잡한 현실에서 도망치는 대신 소희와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보기로 결심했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이 하늘이 내려준 기회가 아닐까 하는 희망을 품으면서 말이다. 운명은 때로는 가장 복잡한 길을 통해 우리를 최고의 목적지로 이끈다.